이번 헌재 결정을 놓고 정치권에 적잖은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른바 한덕수 차출론이나 반명 빅텐트론에도 영향을 준다는 전망인데요. 국민의힘은 영향이 없을 거라는 입장이지만 민주당은 정반대의 관측을 내놨습니다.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홍민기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헌재 결정이 나오면서 한덕수 차출론에 대한 양당 시각도 엇갈렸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국민의힘은 어제 헌법재판소 결정이 한덕수 대행의 출마 가능성에는 별 영향이 없을 거라며 선을 긋는 분위기입니다. 국민의힘 한 의원은 YTN과 통화에서 헌재 결정이 얼핏 보면 안 좋은 주제지만 한 대행을 향한 관심을 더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며 민주당이 한 대행을 공격할수록 한덕수 차출론은 더 커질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원내 관계자도 한 대행의 출마는 본인의 결심에 달린 문제라며 차출론에 별 영향은 없을 거라고 전망했는데요. 반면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 일각에서는 한 대행을 겨냥한 견제의 목소리도 적잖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아침 라디오 인터뷰에서 헌재 결정에 유감이라면서도 한 대행이 관세 협상 문제 등 할 일에 집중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고 날을 세웠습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비서실장을 맡은 김대식 의원도 한덕수 차출론이 국민의힘 경선에 혼선을 준다며 한 대행이 입장을 명확히 하는 게 교통정리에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어제 헌재 결정으로 한덕수 차출론은 이제 실행하기 어려워졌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원내 지도부의 한 의원은 YTN과 통화에서 한 대행이 헌재에 낸 의견서에서 지명이 아니라 후보자 발표라고 밝혔을 때부터 이미 스텝이 꼬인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민주당 내에선 국민의힘이 경선 흥행을 위해 한덕수 차출설을 계속 키울 거라는 관측도 나오는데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한 대행 출마를 지지하는 세력들의 힘이 빠진 게 아닌 만큼 계속 차출론을 밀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정성호 의원은 라디오 인터뷰에서 한 대행이 자신의 내란 관여 혐의 수사를 막기 위해 대선 출마로 빠져나가려 하지 않겠느냐고 관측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예비후보 측 관계자는 YTN과 통화에서 그런 정치공학적 계산으로 국민을 설득할 수 있겠느냐며 전략대로 정책 행보를 뚜벅뚜벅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양당 아침 회의에서는 주로 어떤 발언이 나왔습니까?
네, 우선 민주당은 헌재의 가처분 인용 결정을 고리로 한 대행을 맹비난했습니다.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은 공정하게 선거를 관리해야 할 국무총리가 권한을 남용하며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한 건 국민에 대한 반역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아침 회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을 철회하고 위헌.